어, 동양에서 태평성대의 시대, 시절이다 하면은 언급되는 왕이 있습니다. 바로 요순이라는 왕입니다. 요와 순, 이 두 왕인데 이 시대를 일컬어 흔히 요순 시대라고 합니다. 이 요순 시대가 동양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정치가 펼쳐진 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요순 시대 때 있었던 노래가 격양가라고 하는데 이 격양가를 보면 이렇습니다. 해가 뜨면 밖에 나가 일하고 해지면 집에 들어와 쉬고 우물 파서 물 마시고 농사져서 밥 먹으니 임금의 덕이 나에게 무슨 소용이 있으리요. 이게 대체 무슨 말인가 하게 되는데 이게 이 당시 이 요순 시대 배경을 잘 보아야 합니다. 이 요와 순이라는 임금이 얼마나 나라를 안정되고 잘 다스렸는지 백성들이 왕이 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 백성의 삶이 너무나 편안하기 때문에 왕을 신경 쓸 것도 없고 왕도 그 권력을 탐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아, 그래서 실제로인지 모르죠. 전설과 같은 이야기니까. 이 요 임금이 자기의 그 다음의 왕으로 이제 왕유라는 사람을 이제 세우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왕의 자리는 더러운 자리라 그 말을 듣고 너무 내가 더러운 걸 들었다고 냇가에 가서 자기 귀를 씻습니다. 근데 그 사, 사람의 친구 상처 졌어요. 이 더러운 물에 내 나귀의 물을 먹게 할 수 없다고 그 나귀를 데리고 상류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잠적해버려요. 그리고 사람을 찾다 찾다 정말 어지고 좋은 사람을 찾은 게 이 순이라는 왕인데 이 사람에게 왕위를 물려줍니다. 자기 혈연 관계도 아니에요. 흔히 왕위는 어떻게 흘러가죠? 혈연 관계로 흘러가는데 그 선양이라고 하는데 이 왕위를 넘겨줍니다. 그래서 이런 이상적인 정치가 펼쳐지고 있는 시대를 이 요순 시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것이 사실 현실에서 존재하지 않죠. 그 어떤 왕도 이 권력에 취하면 이 권력을 절대 놓지 않습니다. 모든 통치자들의 고민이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어떻게 하면 잘 다스릴까? 두 번째는 그리고 안정적으로 다스릴 수 있을까? 잘 다스릴까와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안정적으로 다스릴까? 이 안정적으로 다스릴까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 권력을 어떻게 잘 유지시킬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이 있는 공화정 시대로 하는데 우리가 이 공화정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대통령으로 있는 사 년, 오 년 동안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레임덕이 빨리 오지 않고 잘 다스릴 수 있을까? 이것이 대통령들의 고민이겠죠.
왕들은 어떨까요? 이 왕위가 다른 가문으로 넘어가지 않고 계속해서 자손 만대까지 이 왕위가 유지되기를 바랄 겁니다. 그래서 왕들은 제왕학이라는 것을 자신의 자손들에게 가르칩니다. 이 제왕학은 어떻습니까? 근본적으로 당근과 채찍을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위압으로 누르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자기 사람들을 삼으며 따라오게 할 것인지. 그래서 잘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이죠. 이 군주론 보면요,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어, 실제로 그래서 군주론이 어, 근 저기 르네상스 시대에 넘어와서 써지는데 군주론이 금서였어요. 약 사백 년 동안 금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왕들은 몰래 이것을 봤다고 합니다. 어떻게 효과적으로 잘 다스릴 수 있을까가 잘 나타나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여러분, 인자할 필요 없습니다. 사람은 근본적으로 자기에게 사랑을 베푸는 사람과 자기에게 위협을 가하는 존재들 중에서 어떤 사람을 찌르길 더 쉬워하는 줄 아십니까? 자기에게 사랑을 주는 사람을 찌르는 것을 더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위압적으로 백성들을 통치해라. 뭐 이런 얘기 들어있어요. 오늘 말씀에서 왕으로 등극한 솔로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솔로몬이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는데 나라가 안정적이지가 않습니다. 분명히 그의 아버지 다윗은 나라를 통일시켰고 강력한 왕권을 만들었으며, 그리고 지금도 이스라엘에서 얘기하는 게 무엇입니까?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 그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까? 그 시대에 다윗의 시대가 얼마나 찬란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그의 아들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왔는데 그 강력한 아버지의 권세의 뒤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안정되지 않았어요. 불안불안합니다. 아버지가 통일왕국이었지만 아직 좋은 세상이 된 건 또 아니에요. 여전히 문제 많았고 그것들을 처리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이 장부터 삼 장 그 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어떻게 이 나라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어, 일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 노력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죠? 먼저는 이 장에선 복수극이 펼쳐집니다. 자신을 왕이라 칭했던 자기의 형 아도니야를 죽여버리고, 그리고 이에 동조한 제사장 아비아달은 쫓아내버리고, 그리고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군대 장관 요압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자기의 아버지 다윗을 조롱했던 시므이도 하나의 올무를 만들어서 그를 결국 죽이고 맙니다. 나라의 이 권력 구도를 지키기 위해서 힘 있는 사람을 다 숙청해버리고 말죠. 또한 삼 장의 시작은 신명기서에서 금지했었던 일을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방 여인을 자신의 아내로 삼습니다. 모세 율법을 통해서 어, 이방 여인을 삼을 수 있는 경우는 이것입니다. 이 이방 여인이 라합과 같이 혹은 모압 여인 룻과 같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그가 넘어왔을 때 이 사람을 취할 수 있게 되어지는데, 지금 솔로몬은 그랬습니까? 그게 아니라 지금 누구랑 결혼했습니까? 애굽의 왕 바로의 딸과 그가 결혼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거는 외교적 노력이에요. 앞에서 이 이 장의 노력은 국내 정세를 바로잡기 위한 피해 숙청이었다면 삼 장에서 나오고 있는 애굽 왕 바로의 딸과 결혼하는 것은 외교적 문제를 조금 더 쉽게 해결하기 위한 결혼 동맹을 그가 맺는 겁니다. 언제나 그렇죠. 가장 좋은 동맹은 무엇입니까? 결혼이에요. 이게 국제 정세에서는 그렇, 그랬습니다. 애굽이라는 강대국과 혼인 관계로 이 얽히고 설킨 국제 정세 문제를 풀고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스라엘 상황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 이스라엘 상황이 어떠냐면 지금 우리나라와 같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가 통일을 했어요. 남한하고 북한이 통일을 했는데 지금은 서쪽에 누가 있죠? 중국이 있고, 북쪽엔 러시아가 있고, 동쪽엔 일본이 있고, 또 강력한 또 미국이 이 아래에 있습니다. 이 위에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상황이 그래요. 우리가 흔히 사 대 문명하면 어디 꼽습니까? 메소포타미아 문명, 그리고 나일강, 그 다음에 인더스 문명, 황하 이렇게 뽑는데 그 중에 두 개 문명 사이에 끼인 데가 바로 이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앗수르와 바벨론, 그리고 남쪽으로는 애굽이라는 이 강대국들이 있고요. 이 이스라엘 주변에는 블레셋, 모압, 암몬, 이러한 이방 족속들이 그 나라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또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할 수 있는 앗수르와 바벨론이 애굽과 싸울 때 가는 그 길목이에요. 우리가 어, 열왕기의 상하와 역대 상하 그리고 사무엘 상하를 볼 때에 이 전쟁을 보게 되면 늘 이스라엘은 그 길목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은 어때요? 어느 편에 서야 돼요. 중립이란 없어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어느 편도 서지 말고 나를 의지하라.
근데 지금 솔로몬은 이걸 풀기 어떻게 했죠? 애굽 여인과 결혼합니다. 그야말로 솔로몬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나라를 안정시킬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여기까지 보면 과연 솔로몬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인가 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 절부터는 또 이거와 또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아주 큰 반전이죠. 먼저 사 절에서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하여 솔로몬이 기브온에 갑니다. 근데 이것도 우리가 좀 잘 봐야 돼요. 왜냐하면 삼 절을 보면 다윗 시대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산당에서 예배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여호수아서와 또한 모세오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가나안에 들어가면 반드시 뭐 해라 하셨죠? 우상들을 제거하고 또 뭘 제거하라? 산당들을 제거하라. 산당이 뭐냐면 산 꼭대기에 제단을 쌓은 거예요. 그래서 이방신들에게 제사 지내는 장소가 이 산당이었습니다. 근데 여전히 이스라엘은 많은 산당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즉 가나안 문화와 융합되어진 하나님을 예배하는 행위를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솔로몬 지금 어디 갔어요? 기브온에 있는 산당을 갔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산당이 크기 때문에 기브온에 갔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것도 좀 뭔가 불신앙인가? 이렇게 되어지는데 어, 이 말씀은 역대상 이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똑같은 내용이 나오는데 역대상 이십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은 이제 다른 상황이긴 해요. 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옛적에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여호와의 성막과 번제단이 그때의 기브온 산당에 있었으나, 이게 다윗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얘기가 나올 때 나온 건데, 즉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성막이 지금 어디 있는 겁니까? 기브온에 있었어요. 하나님의 이 법궤는 지금 어디에 와 있고요? 예루살렘에 와 있고. 지금 그 이야기예요. 지금 솔로몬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약 구 킬로미터 떨어진 이 기브온까지 간 이유는 무엇이냐면 여기에 무엇이 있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성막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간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오늘 우리가 본 이 일천번제를 그가 드립니다. 이 일천번제도 사실 어, 한국 교회 안에서 많은 이야기가 있는 이야기죠. 일천번제. 과연 이 일천번제가 무엇일까?
그러니까 이게 어, 일천 번제라는 그 말 때문에 조금 오해한 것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그래서 어, 몇몇 교회들 보면 그런 헌금이 있어요. 일천 번제 헌금 딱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사실 한국의 샤머니즘과 결혼한, 이제 결합한 하나의 형태인데, 왜 그러냐면 일천 번 예배를 드릴 때마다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천 번을 채우는 거예요. 제가 이거 드리는 분 몇 번 봤는데 삼 년 걸립니다. 삼 년. 삼 년 걸려요. 매 새벽기도 다 나오셔야 되고 주일 오전 오후 예배 드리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드리면서 드려야지 삼 년 걸립니다. 삼 년. 근데 이걸 뭐냐면 마음에 어떠한 소원을 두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샤머니즘 요소죠. 내 마음에 소원을 두고 정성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다. 근데 오늘 이 일천번제는 솔로몬이 그렇게 드린 게 아닙니다. 천일에 걸쳐서 번제를 드렸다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어, 이렇게 가르친 건 사실 목회자들의 책임입니다. 어, 목회자들이 잘 가르쳐야 되는데 잘 모르고, 그러니까 소경의 소경을 인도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정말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되고, 또 목회자를 깨어 있도록 늘 기도하며 말씀을 연구해야 됩니다. 이 일천번제는 어떤 의미냐면 솔로몬이 일천 번의 번제를 드렸다. 일천 번의 번제를 드렸다. 약간 말이 뭐 그게 뭐가 달라 할 수 있겠는데, 매일 일천, 그러니까 매일같이 번제를 드려서 일천 번을 드렸다는 게 아니라 소를 소나 양을 천 마리를 바친 거야, 하나님 앞에. 근데 여러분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레위기 일 장을 보면 번제를 드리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 번제를 드리는 방법 아시나요? 이거 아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 레위기를 읽으시면 아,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 아 힘들어 하시는데, 레위기를 잘 이해하시면 그러니까 우리가 드린 이 예배와 또한 하나님께 드린 이 예물들에 대한 우리의 이 생각이 바뀌게 되어집니다. 먼저 이 번제 어떻게 드리느냐? 예배 드린 사람이 소나 양을 끌고 옵니다. 회막 앞에서 이 소나 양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해요. 이거 뭐 하는 걸까요? 자기 죄를 다 넘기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 줄 알아요. 그게 아닙니다. 이 예배자는요, 안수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제단 북, 이 번제단이 있어요. 단 북쪽에 가가지고 소와 양의 목을 직접 땁니다. 자기가. 제사장 해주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흔히 제사장의 목 다 따주고 각 다 떠가지고 제단에서 불 피우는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자기가 직접 따요. 자기가 직접 따고 가죽을 자기가 직접 다 벗기고 자기가 다 각을 떠서 제사장한테 줍니다. 피는 또 다 뿌려요, 제단에. 그걸 자기가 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제물을 주면 제사장이 그제서야 올려서 불 피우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제물을 다 태웁니다. 이게 번제예요.
그러니까 그냥 가져온 에 끝나는 게 아니라 예배드리기 위해서 자기가 이 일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일천 번제 드렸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누군가를 시켜서 이 소 일천 마리를 잡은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다 한 거예요. 이 솔로몬의 그 간절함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즉 이것은 무엇이냐면 솔로몬이 정말 최선의 예배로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이것조차 많은 시간이 걸렸을 겁니다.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런 정성을 우리가 이교도적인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말씀하신 게 무엇이었죠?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야기합니다. 제사가 참으로 중요하나 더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 성경에서 말하는 그 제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런데 앞에서 보인 솔로몬의 모습은 꼭 제사가 더 중요한 것처럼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솔로몬의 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잘 볼 수 있는 건 이 제사의 행위에서 보는 게 아니라 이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셨을 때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는가를 우리가 잘 보아야 합니다. 구 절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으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듣는 마음. 어, 구약성 이, 이 히브리어에는 이렇게 되죠. לב שומע라고 되어 있네요. לב שומע. לב가 듣다라는 뜻입니다. לב שומע. 다른 말로 하면 경청하는 마음. 이게 왜 필요할까요? 이것을 지금 솔로몬이 왜 구할까요? 칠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지금 솔로몬에게 이 왕이라는 책무를 누가 부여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부여하셨어요. 그리고 이 우리가 계속해서 봤던 거죠. 왕의 책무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이 백성을 바르게 인도할 책임이 있는 게 왕이라고 했습니다. 그 왕에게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공의로운 재판이에요.
이 재판을 위해서 어떻게 될까요? 잘 들어야 돼요. 잘 듣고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거짓을 분별하고 진실을 밝혀내는 데 중요한 게 바로 경청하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잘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칭찬하십니까? 야, 솔로몬아, 너는 나에게 장수를 구하지도 않고 부를 구하지도 않고 영광을 구하지도 아니하였으며 내가 내 원수의 생명을 나에게 구하지도 않았구나. 여러분, 많은 사람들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대개 이것들이죠. 장수, 건강, 부, 영광, 원수의 생명. 여러분, 우리 마음이 괴롭습니다. 왜 괴로운가요? 누군가 때문에 괴로워요. 나에게 잘못한 사람들, 나에게 피해를 끼친 사람들, 그리고 나에게 억울함, 그것이 우리 마음을 괴롭게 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무언가 부족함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이 괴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우리의 기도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 부족한 것을 채운 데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솔로몬은 그것을 구하지 않습니다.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 솔로몬은 알았어요. 왕에게 필요한 것은 권력도 아니고 힘도 아니고 부도 아니고 장수도 아니고 원수들이 멸하여 없어지는 것도 아니라 이 백성을 어떻게 하면 잘 다스릴 수 있는지에 대한 이 경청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솔로몬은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이상적인 것과 실제적인 것을 우리가 구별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것이 잘 구별되지 않아요. 이것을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이상적인 것과 실제적인 것이 구별되지 않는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이에요. 우리의 삶은 내가 처해 있는 현실과 또한 우리가 구하는 이상의 어디쯤가에 있어요. 이 부조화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죠. 아, 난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근데 내 현실은 이런데? 이게 우리에게 혼란감을 줍니다. 근데 여러분, 이 부조화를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앞에서 솔로몬이 무엇을 했어요? 어떻게든 이 나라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어요. 다 했지만 여전히 솔로몬은 무엇을 합니까? 이것으로는 부족하구나, 안 되는구나. 그걸 아는 거예요. 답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이 지혜를 받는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어, 나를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 압니다. 하지만 이 부조화로 이방 나라를 의지하기도 하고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에요. 아, 내가 어떻게 사는지 아는데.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지가 않아. 제가 교역자 생활하면서 참 안타까웠던 게 그거였어요. 아, 목사님 아는데요. 세상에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망해요. 이 방법 써야 돼요. 안 돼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이 그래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구별되지 않는 경건입니다. 우리가 현실 속에서 진짜 구해야 하는 것과 내 혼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이상 속에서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즉 진짜 필요한 것과 내가 원하는 그 욕심 사이에서 무엇을 구해야 할지 몰라요. 그러니까 내 욕심을 이상이라 생각하고 진짜 필요한 것을 현실, 현실인데 경건에서는 그 중간에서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우리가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개 무엇을 원합니까? 기적을 원합니다. 기적. 이번 설에 저희 아이들이 옛날 영화를 하나 봤는데 목요일 날 오후 세 시마다 아주머니가 앉아서 기도합니다. 그러면은 하늘에서 천오백 달러가 떨어져요. 알고 보니까 그 집주인이 천오백 달러를 이렇게 숨겨뒀는데 숨겨놓은 그 천오백 달러를 그 집에 숨어들은 그 다람쥐가 이게 너무나 자기, 자기가 안 있는 그 공간에 있는 게 거추장스러워서 집어서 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 새 들어 사는 그 집에 목요일 오후 세 시마다 하늘에서 천오백 달러가 떨어집니다. 사람들이 이런 기적을 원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기적을 원하지 않습니다. 왕으로 의무를 행할 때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는 마음과 지혜를 달라고 호소할 뿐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드라마틱한 상황의 변화가 발생하지 않아요. 우리는 드라마틱한 것, 드라마틱한 것을 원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현실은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기도의 응답은 어떠합니까? 오 절에서 이 응답을 꿈에서 나타나시니라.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본 본문 그 다음 십오 절에서 꿈에서 깨니라. 꿈은 계시를 의미합니다. 계시를 주셨지만 여러분, 꿈에서 깼어요. 어때요? 현실입니다. 다른 게 없어요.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지혜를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혜가 주어졌는지 안 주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그것을 사용할 그때가 와서야 알게 되어진다는 거죠. 현실 속에서 과연 주어졌는가 아닌가 긴가민가 합니다. 기도의 응답은 이루어졌지만 잘 몰라요. 오늘가, 오늘 우리가 본 본문 뒤에 십육 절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준 이 선물이 어떻게 사용되어지는지 잘 보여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상 사람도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솔로몬의 재판입니다. 솔로몬이 듣는 마음으로 어떻게 이것을 잘 해결했는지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듣는 마음을 구하는 솔로몬에서 배울 것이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그가 하나님한테 특별한 두 가지를 기대했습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 다윗과 같이 자신에게도 관대히 대하시리라는 것. 이것을 그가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임명하셨기에 그에게 필요한 것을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이 확신을 가지고 솔로몬은 번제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사용하시는 도구로 우리들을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도구로서 이것을 받, 이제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위하여 우리에게 어떻게 채워주실지에 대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간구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께서 주신 이런 사명들, 소명, 내적인 소명들에 대해서 현실과 이상 사이에 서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현실과 내가 주께 받은 그 말씀이라는 그 이상, 또한 우리가 신앙적인 현실에서 지금 당장 필요한 것과 또 나의 욕심이 나에게 헛된 소망을 품게 한 그 이상들 사이에서 우리는 지금 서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상과 내가 살아가는 그 현실 가운데에서 어떻게 서야 하는지를 우리가 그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내가 진짜 구해야 하는 것과 내가 지금 욕심으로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기도가 우리가 지금 필요하다는 겁니다. 솔로몬은 이 두 가지를 확인하고 참된 지혜를 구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러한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부, 영광, 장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셨을까요? 안 주셨을까요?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왜 구하냐면 이 부수적인 걸 같이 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 않나요? 지혜를 주시면 이 지혜를 가지고 내가 이 있는 재물과 모든 걸 다 잘 사용해서 이 부도 늘려가고, 왜냐하면 솔로몬이 지혜로도 이 부도 늘려갔거든요. 부도 늘려가고 잘 살고 뭐 그럴 거 생각해요. 여러분, 진짜 욕심이 어디 있습니까? 지혜에 있는 게 아니라 부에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부를 가지고 솔로몬은 시험에 빠집니다. 우리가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이방 여인들을 맞이하며 또한 이 재물에 그의 모든 마음을 빼앗겨 버리고 맙니다. 지혜가 있으나 욕심은 그 지혜를 덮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솔로몬을 통하여 이 지혜를 구했던 그의 마음을 다시 한번 보아야 합니다. 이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나의 삶이라는 현실과 이상, 나의 신앙의 이 경건에서의 현실과 이 이상 사이에서 나는 지금 어떻게 서야 할지, 그리고 내가 지금 하나님께 무엇을 구해야 할지 분별하시고 그 안에서 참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는데요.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 바라볼 수 있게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합니다.